네, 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리치퓨쳐 대표 주식왕입니다. 9월 27일 화요일 시황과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 지수는 뭐 마지막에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저희 지금 VIP, 일반 지금 리딩방에서는 코스닥 레버리지를 매수를 했어요. 예, 무료 추천주 하나 나갔고요. 유튜브에 보시면은 여기 밑에 주소 있습니다. 누르시면은 뭐 다른 뭐 비밀번호나 뭐 특별한 뭐 제약 없이 여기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요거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레버리지 요거를 하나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프리카 TV, 아프리카 TV 2차 매수 신호는 내일 나갈 거예요. 예, 아프리카 2차 매수 신호는 내일 나갈 겁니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은 지수 상황을 잠시 볼게요. 예. 환율이랑 이걸 같이 봐야 되는데 환율이랑 같이 좀 보겠습니다. 자, 요거 지금 보시면은 한국 원달러 환율인데요. 자, 지금 1435원 찍고 이제 살짝 밀리잖아요. 요 타이밍에서 요거를 보셔야 돼요. 10년 전에 2008년, 2008년도 14년이네요. 그러니까 벌써 2008년도 리먼 사태 때 보시면은 아까 전에 여기 선거 뒀던 1400원대 여기를 살짝 찍은 다음에 이제 아래 위로 흔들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 시간이 5개월이 걸려요. 3, 4, 5개월까지. 이렇게 해서 이제 2009년 2월까지 조정이 나오는데, 요 기간이 주식하는 사람들한테는 가장 공포스러운 구간이면서도 가장 기회가 많은 장입니다. 왜냐하면은 변동폭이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잖아요. 여기서 매매를 잘하면은 기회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고, 오히려 쭉 그냥 떨어지는 장에서는 먹을 게 별로 없어요. 계속 사면 물리고 사면 물리고, 단타를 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그런 이제 패턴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계속 떨어지잖아요. 이래갖고는 안 돼요. 근데 이제 두 달 전에 여기 한번 요만큼 올라와 주니까 그나마 조금 이제 매매를 할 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환율을 보셔야 됩니다. 환율을 지금 1400에서 그 다음에 최대 한 1600 정도까지 일단 보고, 요 안에서 계속 흔들기 나온다고 보세요. 1350 정도. 1350에서 1600 사이에서 계속 흔들기가 나오고, 요 구간에서 이제 손절도 하고 악재도 나오고 이러면서 내년까지 진행이 될 거고, 내년 진행되는 사이에도 이제 파월 연방준비위원회 의장은 금리 인상을 계속 단행을 하겠죠. 근데 금리 인상을 하면 할수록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경기 침체.
예, 경기 침체란 이야기가 반드시 나옵니다. 나오면서 2월이나 3월부터 셰일오일 이제 전 세계로 수출을 할 거예요, 미국이. 예, 이렇게 되면은 주가 지수가 올라간다. 그래서 금리 인상도 지금 막 빠지고 조정도 막 빠집니다. 막 빠진데 뭐 당장 내일 끝난다 이게 아니라 지금 금리 인상이 앞으로 지금 3% 초반 이제 진입을 했잖아요. 3%대잖아요. 여기서 0.7을 3번 한다 이러면은 2%가 넘어가죠. 그러면은 5%가 넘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지금 생각하는 금리 인상 폭이 5에서 5.5 정도 요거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럼 시기적으로도 거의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막바지 조정이 뭐 한 4, 5개월 남았다고 보시고 요 타이밍에서 조정 나오고 올라가고 조정 나오고 올라가고 하는 이 흐름을 잘 타면 된다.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이제 무서운 장이잖아요. 예, 오늘도 아마 아찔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오늘 뭐 쓸어 담았습니다. 싹싹 쓸어 담아 가지고 지금 무방 추천주로는 코스닥 레버리지 하나 드렸고요. 예. 그 다음에 아프리카 TV 이제 추천한 거는 내일 2차 추가 매수할 거예요. 예, 그거 이제 참고를 하세요. 예, 그렇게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요 타이밍을 잘 맞춰가지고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다음 이제 상승장 때 현금도 많이 마련이 되고 수익이 폭발적으로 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시황 전부 마치겠습니다. 추천주는 코스닥 코덱스 코스닥 150 레버리지 이거 사는 지금 수익 중이에요. 수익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전부 마치겠습니다. 여기 유튜브, 저 유튜브 여기 아래 보시면은 주소 있어요. 예, 주소. 예, 여기 주소 아래 있죠. 예, 주소 찍어서 오시면 되고 네이버에 검색에 리치퓨처라고 치시면은 저희 카페 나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함께 하실 분 함께 하시고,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